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TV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2021년 9월 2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른 종목은 부국철강입니다. 이 종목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요. 이 종목은 저도 좀 아쉬워요. 계속해서 관심 종목으로 관찰을 하던 종목인데 두 번 놓쳤죠. 한 번은 여기에서 한 번 놓쳤고요. 그래서 두 번 놓친 종목인데 여기에서 한번 고민을 했었던 상황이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급등하고 나서 최근에도 좀 쭉 빠졌습니다. 지수 빠질 때 또 같이 빠졌고 종목이 단기 급등하고 나서 종목이 쭉 빠졌어요. 그래서 뭐 가격적으로는 충분히 조정을 받았는데 이게 조금 더 빠질 것인가 거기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뭔가 특별한 이슈가 있는 종목은 아니었기 때문에 약간 좀 애매한 상황이기도 했는데 어쨌든 오늘 또 급등이 나오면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철강주들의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또 조정받아도 충분히 다시 한번 움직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한번 접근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6,000원, 5,700원, 6,000원, 5,700원 조정받으면은 접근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5%, 수익은 플러스 20% 이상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 흐름이 살아있고요. 또 철강주들의 흐름이 괜찮기 때문에 가격 조정 받았을 때 접근을 하시면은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익률인데요. 2020년 수익률 525.83% 누적이 됐고요. 2021년은 8월까지 564.67%가 누적이 됐습니다. 8월에 조금 부진했어요. 그래서 8월 초부터 중순까지 흐름이 좋지 않아서 조금 수익률을 까먹었는데요. 중순 이후부터는 또 흐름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뭐 마지막에 좀 힘을 냈는데 9월에는 흐름이 괜찮고요. 오늘도 또 보유한 종목 하나가 급등이 나왔는데 뭐 단기적으로는 크게 이렇게 손절하는 종목이 나올 것 같지는 않고요. 조금씩이라도 수익이 계속 누적이 될 것 같고 또 뭐 좀 크게 노리는 종목들은 한 번 정도 크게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9월, 10월, 11월 이렇게 가면서 흐름이 괜찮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서비스에 대한 안내가 나가고 있습니다. 장중에 종목 추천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문자와 유료회원 전용 게시판을 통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1개월에 44만원이고요. 10월 1일에 55만원으로 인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을 하실 분들은 9월 중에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가격으로 3개월 결제해 놓으시면 또 이 가격으로 3개월 동안 활용을 하실 수 있고요. 또 3개월은 약간 좀 할인이 되니까 그렇게 활용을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종목을 주로 추천을 하고요. 또 인버스나 레버리지는 가끔 상황에 따라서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유료회원 전용 게시판, 그리고 장중에 문자 메시지로 전략 전달하고요. 주 1회 이상은 음성 녹화로 전략에 대한 부분, 또 교육적인 부분까지 전달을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021년 9월 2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평택촌놈 TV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 하시면은 새로운 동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021년 9월 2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부국철강에 대한 기준가를 전달해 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